여기 안에는 무화과잼이랑 오렌지잼이 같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맛있다. 이거는 히비스커스 도넛. 요거는 메이플, 메이플 크로넛, 크로아상 도넛. 요것도 그 크로넛 같은 도넛이에요. 완벽한 단짠 도넛. 이 겉에는 메이플 향이 나고 메이플 glazed고 진짜 쫄깃하고 베이컨은 짭조름해서 진짜 완벽한 단짠? 얘가 여태까지 도넛 중에 제일 쫄깃해요. 음.
얘는 에브리띵 도넛입니다. 너무 맛있어. 음. 요거는 크리스피크림 도넛에서 최근에 이제 새로 나온 리세스 도넛입니다. 오, 크림 부분이 진짜 맛있어요. 완전 입에서 녹는 식감이에요. 꾸덕꾸덕한 치즈케이크가 아니라 완전 보스르 되는 그런, 그런 식감? 진짜 블루베리가 이렇게 콕콕 박혀있어요.
여기 안에는 바닐라 필링이 들어있고 이 위에는 음, 그냥 일반 초콜릿인 것 같아요. 일반 초콜릿인데 이제 아몬드를 위에 엄청 이렇게 많이 뿌려주고 그 위에다가 약간 금빛 가루 같은 거를 이렇게 뿌려놨어요. 여기 진짜 맛있어요. 여기 보시면 요거 이 바나나 푸딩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웨이퍼 과자? 그것도 안에 들어가 있어요. 완전 바나나 푸딩 그 매그놀리아 바나나 푸딩 그 맛인데 거기에 진짜 맛있는 당근 케이크 들어가 있는 딱 그 맛이에요. 맛있다. 레드벨벳. 음, 얘는 레드벨벳 향이 되게 강해서 바나나 푸딩 맛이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얘는 바나나 푸딩 맛이 되게 강했는데 얘는 정말 레드벨벳 케이크 푸딩 먹는 느낌? 초콜릿도 이렇게 간간히 박혀있고 맛있어요. 음, 바나나 향도 나긴 나네요.
저 지금 화장실에 있어요. 아니, 지금 큰일 났다. 아, 왜요?